만나서 반가워.
오늘 또 우리 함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같이 들어볼 건데요. 제목이 뭘까요? 여호와의 군대 대장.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군대 대장. 우리 친구들 군대 알지요?
네.
군인 중에 최고, 대장. 대장 대신 최고이신 여호와의 군대가 나와 함께 하신대요. 우리 같이 한번 성경 구절 읽어볼게요. 우리 손으로도 같이 한번 해볼 건데 우리 친구들 손 준비됐나요? 자, 한번 같이 해볼게요. 그가 이르되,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여호와의 군대
군대 대장으로
대장으로 지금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얼굴을
얼굴을 땅에 대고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내 주여, 종에게
종에게 무슨 말씀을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수아
여호수아 5장
5장 14절 말씀.
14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우리 오늘 보니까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라고 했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이 군대 대장을요, 최고인 이 군대 대장, 어떤 사람은 천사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라고도 하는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군대 중에도 최고, 하나님 나라의 군대 중에, 군인 중에 최고인 이 군대 대장이 지금 여호수아 앞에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신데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가는 곳에 이 군대 대장을 함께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군대 대장이, 지금 여호수아가 어느 땅에 왔지요? 무슨 땅에 왔지? 피 바른 땅에? 무슨 땅이었지? 가나안 땅에 왔지요. 가나안 땅에서 여리고성을 정복하려고 하는 전쟁을 앞두고 있는 이 여호수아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여리고 사람들과 전쟁을 하려고 하는데, 그 전쟁을 하려고 하는 여호수아한테 군대 대장이 찾아온 거예요. 군대 대장이 찾아와서 손에는 뭘 들고 있었을까? 오, 어떻게 알았어? 맞아요. 칼을 들고.
칼, 싸움의 칼. 오, 맞아요.
좀비!
맞아요.
토!
<laughs> 칼을 들고 찾아왔지요. 자, 우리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도 우리 군대 대장이 함께 하시는데요.
아, 물.
우리의 최고의 전쟁은 뭘까요? 지금 여호수아도 지금 전쟁하러 가는 길이라고 했잖아.
하늘.
근데 우리도 지금 전쟁은 전쟁이 멈추지 않았어. 맞아. 왜냐하면 이 세상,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요, 이 세상은 누가 타락했지?
사방. 사방. 사방.
누가 타락해서 공중권세 잡고 있다고 했지요, 성경에? 천사가, 하나님 찬양하는 천사가 타락해서요. 사단, 마귀, 귀신이 되어서 이 세상을
예수님이 갔는데. 뱀이 좀비.
공중의 권세를 잡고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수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모르도록 자꾸만 속이고
그래서
괴롭히고 있대요.
팬다 그래 한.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복하러 싸움하러 갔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도요, 이 전쟁을 우리에게 맡기셨어요.
팬더.
근데 우리 보고 하라고 하지 않았어.
하나님이 지켜.
하나님이 앞서 싸우겠다고 했어. 왜냐면 봐봐, 이번에도 칼을 들고 당당하게 싸움을 싸우러 나가야 되는데 그런 나를 찾아오셔서 칼을 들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고릴라. 고릴라. 천사 대장이 대타로
그렇지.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그러면 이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이길 양시원.
통. 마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지금 또 뭐 하는 거야?
있을까?
있어.
있어요? 없어요. 왜냐하면 이 군대 대장은요, 이 세상에서 최고고 하나님 나라에서 최고 대장이면 이 세상에서도 최고 대장이에요. 아무도 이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 군대 대장이신 그 군대 대장이 나와 지금 함께 하시고
투.
함께 하신대. 근데 그 여호수아가 군대 대장을 만났어. 군대 대장을 만났는데 그에게 뭐라고 해야 돼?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하고 이 군대 대장이 나에게 어떻게 말하는지 지금 여호수아가 들어보려고 준비하고 있지. 딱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내 주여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십니까? 이 말은 뭐예요? 내가 말씀 따라 가겠습니다. 내가 언약궤 따라 가겠습니다. 한번 따라 해볼까요? 내가 말씀을 따라 가겠습니다.
내가 말씀을 따라 가겠습니다.
언약궤를 따라 가겠습니다.
언약궤를 따라 가겠습니다.
그 말씀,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어떤 말씀하고 하시는지 내가 듣고 하나님이 하라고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때 언약궤를 주셨잖아요. 우리 친구들 언약궤 알아요?
네.
언약궤 알아요? 언약궤 안에 뭐가 있었어? 세 가지 있었잖아. 첫 번째는
둘째,
돌판, 돌비가 있었죠. 두 번째는
세 번째,
만나 항아리.
내가
세 번째는
아론의 쌍난
쌍난 지팡이. 이 언약궤가 움직이면 이스라엘 사람들도 어떻게 했어요? 같이 움직였어요.
움직였어요.
언약궤가 멈추면 멈췄어요.
멈췄어요.
언약궤가 요단강으로 들어가면 같이 들어갔어요.
들어.
우리는 다 언약궤 따라갔지요. 그래서 이 여호수아도 지금 싸움을 싸우러 가야 되는데, 전쟁하러 가야 되는데 끝까지 나는 뭘만 따라가겠다?
언약궤.
말씀 언약궤를 따라가겠다. 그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언약궤를 주셨단 말이에요. 그 언약궤가 뭘까요? 자, 오늘은요. 자, 여기 뭐라고 적혀 있어요? 우리에게도 언약궤를 주셨는데요. 이 새생명 교회를 통해서 언약궤를 주셔요. 이 새생명 교회를 통해서 주시는 언약궤가 뭐라고 적혀 있을까?
강.
강단. 이 강단이란 말이 어려운데 강단 무슨 뜻인지 알아요?
예배 드리는 거.
맞아요. 예배 드리는 거. 언제 예배 드리는 거? 예배 시간에. 근데 그거를 우리가 주일날, 일요일에 예배 드린다 해서 주일 말씀. 새생명교회 강단. 목사님이 우리 강단 말씀 주시지요. 새생명교회를 통하여 강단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일 말씀을 주시는 게 우리에게는 언약궤예요. 우리는 그 언약궤를 따라 가는데 오늘 언약궤가 뭐예요?
여호와.
여호와의 군대 대장. 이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나와 함께하고 이 군대 대장을 이길 자는 아무도
없어요.
없어요.
없다. 그 대장이신 그 여호와의 군대가 나와 함께하고 내가 가는 길 어느 곳에 있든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 내가 슬플 때도 내가 기쁠 때도 내가 행복할 때도 언제든지 변함없이 나와 함께 하신다. 왜냐하면 예수님 어디 계세요?
안녕하세요.
내 마음속에 계시기 때문에 너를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고 변함없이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자, 그래서 여호수아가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렵니까 하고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또 기대하고 사모하면서, 그래서 우리 뭐 따라가는 거라고요? 주일 말씀 강단을 따라가요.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볼게요. 말씀을 따라갑시다.
말씀을
따라갑시다.
언약궤를
언약궤를 따라갑시다.
따라갑시다. 그랬더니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 하려 하시나이까 하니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했을까, 주하나? 뭐라고 했을까?
땅에 앉아.
뭐라고 했냐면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 발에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네 발에 신을 벗으라.
왜?
이 신은 뭐라고 하는 거냐면요.
신발.
신발인데 하나님 말씀 아닌 내 것, 세상의 것 버리고 벗고 하나님 말씀만 따라가도록. 근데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했대요. 말씀만 따라갔대. 그래서 이 주의 말씀을 뭐라고?
따라가라.
여기 한번 따라해볼까요? 시작.
따라가라.
따라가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따라가라.
따라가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면 우리의 전쟁 중에 전쟁은 뭘까요?
사탄.
이 사단이 지금도 이 세상을 이렇게 꽉 잡고 있다고 했잖아. 하나님 모르도록.
좀비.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를 먼저 전도자로 부르신 이유는 전쟁을 하라고 하셨는데요. 그 전쟁이 바로 우리의 전쟁 중에 전쟁은 전도예요. 지금도 그 사단의 손에 붙잡혀 있는 사람들을 사단의 손에서 빼앗아오는 전쟁. 지금도
차방, 차방, 차방.
사단의 손에서요. 하나님 몰라서, 예수님 몰라서 지금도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우리는 그 사단의 손에 붙잡혀 있는, 그래서 우리는 누구와의 전쟁이다? 사단과의 전쟁이다. 근데 이 전쟁을 누가 함께 하신대요?
하나님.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나와 함께 하신대. 나보고 하라고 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칼을 뽑아서, 칼을 빼어서 당당하게 나를 찾아왔어.
대신 싸우신다고 약속했어. 그 대적을 네 손에 붙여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잠자고 또 일어나고 공부도 하고 또 친구들이랑 놀기도 하지만 사실은 우리는 매일의 삶이 어느 속에 있는 거예요?
전도.
전도 속에 있는 거예요. 밥을 먹는 이유도, 잠을 자는 이유도, 또 일어나는 이유도, 또 때로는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도 다른 이유는 없어요. 결국엔 이 전도를 하는 일 때문에 이것을 꿈꾸는 일이고 이것을 준비하는 일이겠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공부할 때도 아, 내가 이것 때문에 전도하는 일 때문에 공부하고 있구나. 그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지.
함께 아멘.
또 우리 친구들이 꿈을 꿀 때도 나는 요셉처럼 멋진 총리가 될 거야, 경찰관이 될 거야 할 그런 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잘 될 거야.
맞지? 간호사가 될 거야.
잘
어? 편히 봐. <laughs> 나는 꿈이 있어요. 그 꿈도 아, 이 전도와 선교, 사람을 살리는 일 때문에 내가 이 꿈을 꾼다면 그것도 그때도
여호와의
엄마 여호와.
여호와의 군대가 나와 지금 함께 하시는구나. 그 꿈을 위하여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구나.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언제 어느 때나 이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누리면 돼. 근데 나는 전도 안 할 건데, 나 전도 안 할 건데 하는데 굳이 군대 대장이 나와 함께 할 이유가 있을까요? 물론 함께 하시지만 나는 전도하는 것보다 노는 게 좋아. 어? 그리고 나는 전도하는 것, 나는 잘 거야. 난 자고 싶어.
사바.
하고 있는데 굳이 여호와의 군대가 칼을 들고 올 이유는 없잖아요.
아빠 사바.
왜냐면 칼을 들었다는 거는 무장을 했다는 거거든.
사바. 사바. 사바.
무장을 했다는 건 뭐예요? 곧 언제든지 바로 싸우겠다는 거잖아. 근데 내가 싸울 준비가 안 됐어. 나는 아니야 하고 있으면 이 군대 대장이 칼을 빼고 내 앞에 당당하게 서 있을 이유는 딱히 없겠지요. 근데 내가 나는 전도자야. 나는 전도하는 렘넌트야. 내가 공부하는 이유도 내가 밥 먹는 이유도 전도 때문이야. 시온이 맞아요?
아멘.
예? <laughs> 그러면 군대 대장이 함께 하신대.
자, 그럴 때 여호와의 군대가요, 나와 함께 하시는데요. 이 칼을 빼고, yes sir. <laughs> 칼을 빼고 내 앞에서 나를 응원하신대. 내가 가는 그 전도자의 길을 응원하시고, 때로는 전도자의 길을 가기는 또 힘들 수도 있잖아요.
이거는 누가 거야?
두려울 수도 있잖아요. 근데도 끝까지 나를 위로하신대. 괜찮아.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걱정하지 마. 내가 너보다 앞서 너와 함께 싸울 거야. 네 대적을 네 손에 붙여줄 거야. 걱정하지 마 하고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언제든지 칼을 뽑아서 우리 친구들과 우리 전도자인 친구들과 함께 싸우시려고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딱 지키고 계신대. 함께 하고 계신대. 우리 옆에 친구한테 인사할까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항상 함께 하신대.
항상 함께 하신대.
인도하신대.
인도하신대.
너를 응원하고 계셔.
너를 응원하고 계셔.
그래서 우리 보고 하라고 하지 않고 우리한테 부담 주는 거 아니고 우리는 믿는 거지. 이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오늘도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계시는구나. 말씀대로. 시온아, 말씀대로 함께 하고 계세요? 맞아요. 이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전도하러 가는 나를 이 여호와의 군대장이 함께 하시는구나. 우리의 그럼 전도 현장은 어딜까? 주하나? 어? 조주환 회장님? 우리 주한이의 전도 현장은 어디예요?
죽어가는 사람들.
<laughs> 죽어가는 사람들 맞아요. 죽어가는 사람들 어디 있어? 주한이 옆에 주변에는 어디에 있어요? 주한이 어디 살고? 학장동 살아요? 학장동에도 있고. 우리 세연이는 전도 현장이 어디예요? 세연이가 가고 싶은 전도 현장? 세연이의 친구들 중에도 있고 또 세연이의 가족들 중에도 있고. 저는 나의 최고의 전도 현장 우리 집이야.
우리 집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저의 최고 현장이에요. <laughs> 네, 뭐라고요? 우리 엄마 아빠와 함께 저는 이 전도 현장을 함께 갈 건데요. 이 전도 현장을 혼자 가려고 하니까 힘들더라고요. 근데 나의 그 전도 현장에 누가 함께 하신대?
여호와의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함께 하신대. 나는 엄마 아빠랑 싸우는 게 아니에요. 엄마 아빠를 붙잡고 있는 사단과 엄마 아빠를 자꾸 공격하고 우리 유현이? 김유현? 공격하고 있는 이 사단과의 싸움을 싸우러 가는데 그 길에 누가 함께 하신다고?
여호와의 군대 대장.
그럼 우리 친구들도 변함없이 누가 함께 하실까요?
여호와의 군대 대장.
그 군대 대장이 오늘 또 영원토록 그 싸움을 싸우러 가는 전도 현장을 가는 우리 렘넌트들, 우리 선생님들 모든 현장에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 믿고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따라가면 돼. 자, 우리 한 번 더 따라해봅시다. 따라가자.
따라가자.
여호와의 군대 대장과
여호와의 군대 대장과 함께 말씀을
함께 말씀을 따라가자. 네, 우리 마지막 성경 구절 한번 더 해보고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그가 이르되
그가 이르되 나는
나는 여호와의 군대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얼굴을
얼굴을 땅에 대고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내 주여 종에게
종에게 무슨 말씀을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수아서
여호수아서 5장
5장 14절 말씀.
14절 말씀.
아멘.
아멘.
그대로 기도선하고 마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의
여호와의 군대 대장께서
군대 대장께서
전도자의 길을 가는
전도자의 길을 가는
나의 길을
나의 길을
함께 하신다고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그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믿고 매일
매일 하나님이 보내시는
하나님이 보내시는
전도 현장 속으로
전도 현장 속으로
가게 해주세요.
가게 해주세요.
그곳에서 꿈을 꾸고 그곳에서 건강도 챙기고
그곳에서 꿈을 꾸고 그곳에서 건강도 챙기고 그곳에서
그곳에서 공부도 하는
공부도 하는
전도자의 삶이 되도록
전도자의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